우리 이거 할 거거든요. 자, 지영씨.
엊그제만 해도 배가 볼록 나왔는데 며칠 굶었다고 배가 홀쭉해졌네.
나 하루만 안 먹으면 배가 바로 들어가던데. 지영씨, 이거 해주세요. 지영씨.
옷 좀 입어라 토 나온다.
아이씨! 덥다고. 어? 자, 기다려. 지영씨, 이것 좀 해주세요. 지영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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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좀 해주세요.
알겠다, 해줄게. 이거 뭘 갖고 와야지.
그거 있잖아, 여기에.
헐.
이거 여기다 정중앙에서. 이거 해가지고
금지띠 그 빵팡이 얼굴에 던지면 계좌로 바로 돈 쏴준다끼루.
그래, 나한테 던지면 된다, 언니가. 만들어서. 알겠지? 던지면 된다. 이제 이거를 박아야 되는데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줘야 되거든. 같이 부르면 된디. 알겠지, 언니야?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뱃살 봐봐. 아,
팡아튜브 튀어나왔어.
기다려봐봐, 얘들아. 내일 엠브로님이랑 4시에 공식 방송 있는데 꼭 보러 와주세요.
팡아 옷을 입는 게 어떠하니?
기다려봐봐. 야, 잠시만. 야, 가슴보다 배가 더 많이 튀어나와 있는 거. 기다려봐봐.
뱃살 왜 이렇게 합성 같냐?
자, 언니야 해라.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자벨은
팡아 넌 노래하지마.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자벨. 겨울에 태어난 사랑스러운 자벨은 눈처럼 맑은 나만의 자벨.
산방에 사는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자, 나 리액션 해야 된다. 이제 이거 해야 된다. 해라 빨리. 봄, 여름, 가을, 가을, 겨울.
나 왜 그래서? 또 나 오면 내가 누님은 이렇게
아, 지금 하고 있다. 에이! 언제나 맑고 깨끗해.
맑고 깨끗해
오케이, 계속 계속. 여기 있네, 가사.
가을에 태어나.
겨울이다.
아니 겨울에 태어나 미안하다.
어우씨 잠자다가 깜짝 놀라서
아름다운 자벨.
아름다운
깼다.
자벨은
당신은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자벨 먹고.
자벨, 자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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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벨. 야.
생일 축하합니다.
미안하다.
이렇게 열혈 소원권을 쓰실지는 몰랐네요. 지금 만만의 준비는 되어 있고 시작합니다.
항머니 전인권 버전으로 기록.
지만 봄 해라고 좀.
항머니 목소리 너무 고우십니다.
여름과 가을, 겨울 언제나
아, 좀 제대로! 씨!
맑고 깨끗해
안 돼.
태어난 아름다운 자벨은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자벨 생일 축하합니다.
좀 옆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벨의 생일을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야, 너 말이야, 야, 말이야, 너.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니 머리 엄청 이게 훨씬 예쁘다. 야, 너무 들어 옷이 야 예쁘게 돼 있네.
Happy birthday to you.
머리를 까 해갖고.
얼굴에 스크림이 묻혔어.
Happy birthday to you.
아, 무슨 예쁘다.
Happy birthday to you. 끝이가.
아,
양팡 호로아했다. 가오나시 아냐?
양현식 먹으라 하지.
온 가족이 생축해주네 부럽다. 예쁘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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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 잘됐네. 간다.
잠시만.
케이크 먹자.
잠시만. 먹어라. 케이크 먹어라.
아, 진짜 못생겼다. 와, 진짜.
포시오 어멈.
자, 케이크 먹어라.
그대로 토끼.
우리 토끼야 지금. 먹어라, 이거 먹어라.
더 줘, 또 줘, 다 줘.
<gasps> 아니, 생일인데 왜 쏘세요?
숟가락 들고 리논 끝나면 숟가락으로 짬식이 구타.
뭐라노?
이걸로 할래.
내를 왜 때리노?
아니. 어? <laughs> 한 번 더 박아라. 아니 미친.
감사합니다. 추천 좀 눌러주세요. 추천 좀. 니 하지 마라. 생크림 아깝다. 하지 마라. 닫아라.
이건 안 아깝나?
할다 먹어라.
빨리 여기 또 한 번 더 받게 해주세요.
뭘 한 번만 더 박아. 니나 박아라. 니나 박아라.
미친나. 미친.
박고 싶으면 니나 박아라. 여기다 묻었네.
아 미친년아 진짜.
미친년?
아 진짜.
미친년?
그래 미친년이지.
이거 누나가 사줬지. 이거 누나가 사줬지.
사준 거랑 뭔 상관인데. 나 샤워했는데 개빡치네 진짜.
샤워를 또 할 수 있지. 누나가 옷도 사줄게.
짬씨가 지금이다 던져라끼로.
이것도 사라.
니 던지기야. 나 죽는다.
<laughs>
새끼 귀가 왜 이렇게 빨개 근데? 새끼 귀가 비슷하고.
아씨 하지 말라고.
하지 마라. 그거 내려놔라. 아, 하지 마라 새끼야. 죽는다. 나가 이씨.
맛있네. 이 씨부레 새끼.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하지 마라. 그 촉감놀이 하는 거 아니다. 엄마. 엄마 아들내미 좀 봐라.
화장 지우라. 화장 지우란다. 야, 마치고 언제야?
지금 화장을 님이 타지. 엄마 아들내미 좀 봐라 지금.
많은데, 야, 너. 야!
아!
좀. 한 시간 좀, 나 힘들게 하지 마라.
아 이거 봐라 이거 내 옷에 다 묻히고 내 샤워했는데.
그 내가 씻으면 되잖아. 내가 씻을 건데 내가 씻을 거가.
내가 또 씻어야 되잖아. 샤워하고 내가 지금 독서실 갈 생각이었는데.
야, 이거, 자, 이거 다 가라. 이거 닦아라.
아,
자, 손 씻어라. 저 화장실 가서 손 씻어라.
이 개새끼 진짜.
그런 말 하면 안 된다.
개새끼.
야, 좀 시끄럽다 말이야, 너.
내가 개새끼면 네 엄마 욕했어 지금. 어?
현식아 가서 손 씻어라. 거기에 가서.
너 일로 와.
아, 좀 시끄럽다, 내도.
어머니 이러지 마세요. 어머니 제가 할게요.
현식아 가서 씻으러 가자. 어, 현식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왜 못하게?
빨리 씻어라, 그게. 이거 씻어.
현식아, 그래?
아, 샤워해야 된다.
아, 기름에 손 갖고 해라 일단은.
아, 샤워할 거다.
야, 찡찡아, 찡찡대지 좀 마라.
샤워하는데 기름 갖고 안 된다고.
아, 안 그래도 옷 없는데.
야, 이거 별로 많이 안 되는데, 시간.
아, 안 빌렸어도 싫다. 나는 이런 거 싫어한다.
현식아, 입 좀 다물어라.
아, 네가 멈춰 닫든가 이 개새끼야.
일로와, 새끼야!
아, 진짜 미치겠다.
일로와, 일로와.
가라. 아, 좀!
양현식도 일로와. 개새끼.
시끄럽게 하지 마. 이놈 가시나 마. 그만해라.
금지띠 지금이다 던져라끼루.
내일 다시 한번 말하는데, 아, 이 새끼 한 거 봐라, 진짜. 키보드에 생크림 다 들어가게 해놨다, 진짜. 아, 이 새끼 진짜로.
더 줘, 또 줘, 다 줘.
블랙호스트 부탁해요.
오케이, 알겠다.
Hey you, can I learn your flavor? It's brand new. Now it's in the papers, all I seem to see. Must be something underneath. Take two. I'm still trying to figure out what makes you hard on the call. I guess it comes from your heart, 'cause when your head's right, you take your time. There's something about the love of things you like. Fire when the strobe hits. Bet you're looking for something new. I feel the heat with you staring up across the room. I dare you play your cards, boy, you bet I'm a trendsetter too. Fire when the strobe hits you.
That's it, Brian? Yes.
Bet you're looking for something new. Staring up across the room. I bet I'm a trendsetter too. Bulletproof on another level ahead of the crew.
1 더하기 1은 귀요미.
Select never settles, it only gets better the more you see. Powerful and free, confidence is key.